안녕하세요, 제이피오토미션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더뉴카니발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연식은 2022년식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62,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오늘 작업은 예방정비 차원에서 미션 오일을 교체를 하기 위해 차량을 입고를 시켜주셨습니다. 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은 파워텍 8단 전륜 오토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증상은 따로 없고 단지 미션 오일을 교체를 하기 위해 차량을 입고를 시켜주셨습니다. 미션 오일 교체는 이 차량은 무교환으로 되어 있는데요. 무교환을 믿고 타다가 나중에 미션이 고장이 나는 경우를 종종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파워텍 8단 전륜 오토미션 같은 경우 저희가 수리를 많이 하는데, 수리할 때 미션을 분해를 해보면 오일 상태가 거의 대부분 엄청 시커멓게 오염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가 많고요. 오일을 조금만 더 관리를 했으면은 아마 10만 킬로 탈 걸 20만 킬로를 타고 좀 더 오래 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미리 고장이 나기 전에 이렇게 오일을 교체를 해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상이 생기기 전에 미션 오일을 교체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상이 있고 나서 변속 충격이라든지 슬립 현상이 생기고 나서 미션 오일을 교체를 해봤자 전혀 의미가 없는 작업이 됩니다. 괜히 오일 교환 비용만 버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고장이 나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를 해주시면은 효과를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작업은 오일 교환을 할 건데, 오일 교환 방법도 여러 교환 방법이 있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이 차를 예를 들어 오일 교환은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동 순환식 방법이 있고, 에어식 교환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작업을 하는 드레인식이 있습니다. 드레인식은 말 그대로 오일 드레인 코크를 풀어서 오일을 배출을 한 후 다시 오일을 주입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에어식은 드레인 코크를 풀어서 오일을 배출을 하고 에어 장비를 연결을 해서 토크 컨버터에 있는 오일도 전부 배출을 하고 다시 오일을 주입하는 방법이고, 자동 순환식은 장비를 이용해서 설정 오일을 체크를 한 후 그 설정 오일만큼 순환을 하는 방식으로 오일을 교환하는 방법입니다. 제일 가성비가 좋은 방법은 에어식 오일 교환 방법이고요. 이번 작업은 에어식으로 교환을 해볼 겁니다. 바로 차량을 리프팅해서 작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식 장비를 이용해서 미션 오일을 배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라인에 에어 장비를 설치를 해놓은 모습이고요. 미션 오일을 배출을 하고 2차 배출을 지금 시킨 모습이고, 거의 막바지로 오일이 배출이 된 모습입니다. 끝까지 미션 오일을 쥐어짜고 있는 모습이고요. 한 2리터 정도가 추가가 된 모습입니다.
더 이상 미션 오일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장비를 철거를 하고 오일을 주입을 해서 leveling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에서 배출된 오일 모습입니다. 오일 색깔이 거의 까맣게 된 모습이고요. 오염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미션은 무교환으로 되어 있는데 무교환 묶고 있다가 미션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예방정비 차원에서 미션 오일을 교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